<coughs> 자, 지워도 되죠? 혹시 필기 남은 사람들 있으면은 말씀하시고. 자, 지울게요, 그러면. 자, 이차함수 fx의 그래프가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같대요. 지금 현재 그림 보고 계시고 있고, 0하고 4 사이의 x 범위에서의 절대값을 씌운 함수에 대한 최대 최소값을 물어봤어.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해야겠네. 여러분들 요거 이 그래프만 보고도 이거 fx 이차함수식 만들 수 있다 없다? 있죠? 그치? 자, 버전 한번 얘기해보자. 우리가 이차함수식을 만들려고 하면은 중3 때부터 이차함수를 배웠으니까 보통 요렇게 해서 꼭지점이 p, q고 최고차항 계수가 a일 때 쓰는 거랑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쓰는 방법이 있지? 그럼 질문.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로 갈까? 위에 아래? 아래. 왜? 보시다시피 요걸 뭐라 불러? x절편이라고 부르지? 그게 요놈이죠, 요놈. 여기서 만들어진 식이지? 해서 나의 fx는 최고차항 계수는 아직 몰라요. 그쵸? a에 x 플러스 1, x 빼기 3 쓰시면 되고, 자, 요놈 잡아내라고 몇 콤마 몇 줬니 얘들아? y절편 0, 마이너스 6, 마이 6을 줬네요. 대입하시면 a 값 나왔을 거예요. 요거 도와줘. a 얼마 나와요? 계산했더니 2, 2, 2래. 자, 여기까지. 그럼 fx 만들어졌어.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또다시 최대 최소인데, 자, 최대 최소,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봤어. 자, 엄밀히 말하면 요거는 이차함수는 아닙니다. 왜? 절대값이었기 때문에 접어 올린 거거든. 그런데 그래도 어쨌든 최대 최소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확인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그래프 그릴 건데 여기다가 바로 그려도 되기는 하는데 너무 좀 높이 있어서 요렇게 그려놓고 할게요. 자, 지금 절편이 마이너스 1이랑 3이죠? 하고 원래 요 부분은 아시겠지만 절대값 씌워도 그대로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절대값 씌워졌을 때 요렇게 올라가는 지점이지. 됐지 얘들아? 자, 그럼 이때 요거 지금 우리가 대칭축이라고 한번 얘기해보자. 얘 대칭축 x 얼마 하게? 요 거리가 같아야 되잖아요. X는 얼마? 1이 되겠네. 자, 왜 그러냐면은 여기도 1에 대해서 요 볼록한 지점이 접혀 올린 거라 1 넣었을 때 함수값을 한번 찾아보려고. 아마 찾아보신 분들께 또 질문합니다. 여기서 y값 요거 얼마 나왔어요? 8 나오시더래. 감사. 자, 문제 정의역이 있었지? 어디서부터? 0부터 4까지. 0부터 4까지. 자, 0부터 4까지 범위. 자, 그럼 0은요 마일과 1 사이니까 요 정도.
자, 4는요. 4는 어쨌든 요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치? 자, 정확한 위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프는 어찌 됐던 간에 여기서부터, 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주시면 돼. 자, 정확하게 요게 y값이 얘네들보다 어떤 위치 관계를 갖는지, 높이를 가지는지는 계산해보면 아는 거다. 그치? 일단 요 정도로 마무리 지을게. 자, 도와줘. 4 넣었을 때 y값 요건 얼마 나와요? 계산해보신 분들. 요거 계산하시면은 좀 도와줘. 이거 아직 계산 전이야? 그럼 계산 한번 해보시고요. 요거가 이제 0 대입했을 때 값이니까, 그치? 요것도 불러주시고. 왜냐면 이제 최대는 일단 얘네 둘 중에서 나올 거야. 그쵸? 그 다음에 최소는 또 역시나 얘네 둘 중에서 또 나올 거라 얘네 둘의 함수값이 중요해요. 자, 그럼 일단 4 대입했을 때는 우리가 F4의 값을 그냥 쓰시면 되죠. 자, 이거 바로 얘기해 줄 수 있어? 얼마? 이게 10이야? 아, 그러면은 위치가 얘가 더 높았던 게 맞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얘가 오히려 최대고요. 그 다음에 얘가 최소가 되겠네. 요거 계산할 때는 F에다 대입하고 절대값 씌운 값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치? 그 정도. 자, 본인의 질문이 파악이 안 된 부분이 있으면 말했지만 얘기 나눠주자. 알겠지? 자, 3, 4번 쌤이 이렇게 마무리 지어볼게.